일 인당 라면을 가장 많이 먹는 나라 탑 칠. 칠 위 일본. 라면의 원조. 연간 사십칠 점 구 개. 다양한 맛과 끊임없는 신제품으로 라면 문화의 트렌드를 이끌고 있죠. 육 위 말레이시아. 연간 약 사십구 점 삼 개. 매콤한 커리맛 라면이 특히 인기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오 위 인도네시아. 연간 오십일 점 오 개. 특히 매콤달콤한 볶음라면 미고랭은 전 세계적으로도 큰 사랑을 받고 있죠. 사 위 네팔. 연간 오십칠 점 육 개. 특히 매콤한 달 바트와 라면의 조합은 네팔인들에게 에너지원이죠. 삼 위 필리핀. 연간 오십팔 점 칠 개. 저렴하고 간편해온 가족의 간식이나 한 끼 식사로 최고. 이 위 대한민국. 연간 칠십칠 점 삼 개. 매년 라면 소비량 세계 일, 이 위를 다투는 라면 강국. 역시 한국인의 라면 사랑은 대단하죠. 일 위 베트남. 연간 팔십오 점 삼 개. 동남아시아의 신흥 강자. 쌀국수의 나라답게 쌀라면도 인기라고 하네요.